Black and white 깔끔한 코디로 이게 딱 배꼽 아래 정도 딱 내려오는 기장감으로 컬러감으로 약간 가을 느낌을 줬고 생지 미니 데님을 샀는데 이제 많이 입게 되는데 그때 이너로 이렇게 포인트 되게.
Good morning! 오늘은 중청 바지에다가 블랙 가디건을 입어줄 거예요. 아노에틱 신상 가디건인데 늦여름부터 초가을까지 입기 좋은 소재감이에요. 살에 닿았을 때 더운 소재감이 아니고 시원한 원단감이에요. 여기에 아노에틱 로고가 반짝반짝 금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짜란! 아노에틱 블랙 가디건을 입어줬어요. 단추는 가운데 두 개만 채워줬고 아래랑 위에 두 개는 시원하게 풀어줬어요. 단독으로 하나만 입어주었고 날씨가 좀 더 선선해지면 단추 모두 잠궈서 입어도 깔끔하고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블랙에 꽂혔나 봐요. 가을에는 블랙, 하트 하트. 그럼 오늘도 화이팅! 안녕!
New 액세서리를 하나 샀어요.
짜란! 제가 하트에 꽂혔잖아요. 완전 하트 실버 팔찌예요.
White and black, 요즘 제가 빠져있는 컬러 조합이에요. 노티아 린넨 팬츠에 난닝구 카라 니트를 매치해줬어요. 가방은 폴뉴아의 신상 빅 오벌백을 들고 나갈게요. 짠! 이렇게 시원하게 입어줬어요. 8월 말 낮에는 아직 너무 더워서 깔끔하게 코디해줬어요. 노티아 화이트 팬츠는 여기저기 상의 구애 없이 정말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난닝구 카라 니트는 여름 상품 세일로 인해 현재는 품절이에요. <laughs> 가을 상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짜란! 기존 디자인에서 사이즈만 조금 더 커진 스타일인데 저는 키가 있다 보니까 요번에 새로 나온 빅 오벌백이 저한테는 더 잘 맞더라고요. 여기에 딱 로고가 딱 박혀 있어서 굉장히 소재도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그리고 짐이 많을 때 이것저것 카메라도 챙기고 파우치도 들고 나가고 할 때 그냥 캐주얼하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파우치, 화장품, 지갑, 그다음에 요거는 쿠션하고 이제 립 같은 거 딱 넣어서 갖고 다니고, 요즘에 쌍꺼풀 수술해가지고 안경을 쓰고 다녔는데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아요. 그냥 차키, 그다음에 핸드크림, 그다음에 카메라 넣고 곱창까지 딱 넣으면 되게 여유 있게 들어가요. 짠! <laughs> 너무 예뻐요.
안녕. 빵 먹으러 갈 거예요. 카페 데이트.
허리 똑같냐 이게?
응?
여기 상체는 이만큼 높은데?
<laughs>
너 허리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요즘에 하이 웨이스트 몰라요? 하이 웨이스트?
나랑 허리가 똑같아.
<laughs> 너는 골반에 걸쳐 입은 거. 저 다리 길어요. 다리가 긴 편이에요. 굉장히. <laughs> 너무 맛있겠다. 초당 옥수수 도넛이랑 사라다 빵. 요즘 너무 즐겨서 잘 입고 다니는 아노에틱 반팔 티셔츠예요. 가디건에 이어가지고 약간 쫀득한 원단에 몸매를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스타일의 크롭 티셔츠예요. 이게 딱 배꼽 아래 정도 딱 내려오는 기장감으로 그 조거 팬츠나 루즈한 청바지에 딱 매치해서 입으면 굉장히 힙해 보이고 <laughs> 되게 스타일이 살아 보여요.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약간 밋밋해 보이지 않고 약간 요즘스럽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예요. 그래서 이걸 입자마자 나 살 빠졌나?
아노에틱 네이비 컬러의 모자예요. 딱 앞에 로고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 뒤태도 포기할 수 없잖아요. 뒤에도 딱 로고가 딱 포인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심플하면서 깔끔해요. 그 착용감의 깊이 정도가 딱 적당하고 기본 티셔츠인데 소매가 좀 길게 나온 편이어서 조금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고 조금 사이즈가 여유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조금 뱃살 신경 안 쓰이고 배에 힘 안 줘도 되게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은 기본 티셔츠예요.
이 그린 컬러의 티셔츠는 가을에 이제 가죽 레더 자켓이나 이제 클래식한 자켓 같은 거 입을 때 기본 컬러 블랙에 딱 이너로 입어주면 포인트 되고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핑크는 이제 베이지 톤, 약간 크림 톤하고 겨울에도 핑크는 포기 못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기본 그냥 아이보리 컬러고 이렇게 세 컬러를 저는 샀어요. 안녕! Good morning! 오늘은 여름과 가을 사이 코디룩이에요. 컬러감으로 약간 가을 느낌을 줬고 그래도 아직까진 더우니까 반팔이랑 스커트로 이렇게 코디를 해줬어요. 약간 가을스럽게 입어줬어요. 약간 컬러감들로 약간 가을 느낌을 줬고 이거 생지 미니 데님을 샀는데 원단이 약간 프리미엄이라고 하더니 되게 탄탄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앞으로 부츠하고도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기장감도 너무 숏하지 않고 딱 적당한 기장감이어서 마음에 들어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했더니 아주 딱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가방이랑 이제 미니스커트, 생지 데님으로 약간 가을스러운 분위기를 내줬어요. 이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출근을 할 거예요. 짠! <laughs> 사이즈가 여유가 있는 폴뉴아의 보스턴 백이에요. 이렇게 크기가 여유가 있는데 디자인까지 갖춰진 가방을 만나는 건 정말 쉽지가 않은데 디자인이 굉장히 클래식하고 고급스럽고 사이즈까지 이렇게 여유 있어서 정말 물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만한 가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여기 쉐입이 예쁘게 딱 잡혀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정말 탄탄해요.
그리고 컬러감이 정말 가을 겨울에 너무 예쁘게 툭툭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딱 생각보다 소가죽인데 그렇게 무게감이 무겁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깨에 올렸을 때 이 똑딱이가 딱 있어서 어깨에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또 한 번 더 해주고, 또 물건을 또 보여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 똑딱이가 위에 한 번 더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딱 닫아서 안 보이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큰 가방을 찾으셨던 분들은 진짜 폴뉴아의 보스턴백 너무너무 추천해요. 직장인 룩이나 대학생 짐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완전 이 가방만한 게 없답니다.
아니, <laughs> 오늘 이렇게 얼음물도 챙겨서 더우니까 텀블러도 놓고 카메라도 챙기고 그다음에 화장품, 샴푸, 쿠션, 그다음에 이따가 먹을 간식, 방울토마토.
오늘은 빅백을 들고 나갈 거예요. 집에 오자마자 카메라를 켜봤어요. 씻고 나서 카메라를 켜봤고, 지금 쌍꺼풀 수술한 지 8시간 정도 지났어요. 수술한 지 2일차.
그래서 그 혼자 그 택시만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 타려고 하면서 어떡해 저기 혼자 택시 타.
잘한 거겠죠?
아니 근데 이렇게 서 계시는데
중학교 때부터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다 끝나고 맞아.
드디어 30대가 돼가지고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타시는 분이 제일 택시 타시는.
오늘은 수요일 저녁, 아직 실밥도 안 푸른 상태의 붓기예요. 지금 이렇게 왼쪽엔 살짝 퍼런 멍이 살짝 있고 약간 요 정도 멍? 3일째 때. 바로 쌍꺼풀 수술하고 매장 와가지고 그냥 바로 일을 했거든요. 근데 붓기가 너무 빨리 빠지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쌍수 5일차예요.
월요일날 수술해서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붓기가 많이 빠졌어요. 내일은 실밥 푸는 날이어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안녕.
I've been making mistakes, trying to cure a heartbreak, but it's all in vain. All up in my feelings, staring at the ceiling, trying to keep my heart on straight. If I could turn back time, would I say goodbye? Baby, would I let you go? Could you tell me why I keep switching sides? I don't really know, so please forgive my bipolar heart, baby.
쌍꺼풀 수술한 지 2주 정도 지났어요.
No medication can save me,
안녕.
약간 지금 카메라 각도가 이렇게 아래에 있어도 약간 눈에 또렷한 느낌이 생겼어요. 옛날에는 자고 일어나거나 그리고 카메라가 약간 아래쪽에 있으면 바로 무쌍이 됐었는데 지금은 약간 눈을 내리깔고 있어도 약간 쌍꺼풀 선이 딱 생겨가지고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은 너무 자연스러워져가지고 친구들이 말하지 않았으면 진짜 몰랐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소세지 눈이 될까봐 제일 걱정이었었는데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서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Forgive my bipolar heart, baby. No medication can save me, save me. So back and forth lately, keep keeping you waiting. Please forgive my bipolar heart, bipolar heart, bipolar.